강남구는 다중이용 건축물 특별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강남구는 소방차 진입을 방해하는 거주자 우선주차 차량을 집중 단속합니다. 강남구가 중소기업 청년 인턴십을 실시합니다. 강남구는 방학 기간 대학생 행정체험의 기회를 마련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둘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강남구의 미래 비전을 직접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일월 십오일부터 다음 달 팔일까지 강남구는 직접 스물두 개 동 지역 구민을 찾아가 한 해 살림살이를 설명하고 주민의 의견을 듣는 소통의 자리를 마련합니다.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강남구 발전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되니까요. 많이 참여해 소중한 의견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 잇따른 대형 화재 사고와 안전사고에 시민들의 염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강남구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다중이용 건축물 특별 안전점검으로 각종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일월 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다중이용 건축물 특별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이는 대형 화재 사고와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조치로 관내 문화집회시설과 종교시설, 관광숙박시설 등 총 여든세 개 건축물이 점검 대상입니다. 구는 특별합동점검반을 편성해 안전장치 정상 작동 여부, 대피 지장물 조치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확인하고 중대한 결함에 대해서는 사용 제한 등 긴급 조치를 취한다는 계획입니다. 불특정 다수의 시민이 이용하는 다중이용 건축물의 사고는 많은 인명피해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새해 강남구는 건축물을 꼼꼼히 점검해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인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불법 주차로 인한 화재 진압의 어려움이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강남구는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에 바른 주차 홍보와 단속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안전 일 번지 강남 건설의 고삐를 늦추지 않는다는 계획입니다. 강남구는 관내 팔천이백오십칠 개 거주자 우선 주차 구획 이용자를 대상으로 바른 주차를 집중 홍보해 올바른 주차 질서 준수를 안내하고 긴급 출동 소방 차량 통행에 방해되지 않도록 협조와 동참을 당부합니다. 구는 일월 이십일일까지 바른 주차 계도 기간을 갖고 다음 날인 이십이일부터 소방 출동을 방해하는 거주자 우선 주차 차량을 집중 단속한다는 계획입니다. 대형 화재 시마다 드러난 긴급 출동 차량 진입 지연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강남구는 소방 차량 통행로 확보에 적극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작년 청년층의 실업률은 구 점 구 퍼센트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강남구는 관내 유망 중소기업과 우수 인턴 사원을 연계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청년 실업과 중소기업 구인난 해결을 위해 강남구는 중소기업 청년 인턴십 사업을 실시합니다. 강남구가 내실 있는 관내 중소기업을 모집하고 이곳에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 구직자를 선발하는 매칭 사업인데요. 구는 임금의 일부를 지원해 일자리 창출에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중소기업은 일월 팔일부터 십구일까지 강남구 일자리 정책과로 인턴 채용 신청서를 제출하고 인턴 희망자는 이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인턴 신청서를 해당 중소기업에 제출하면 됩니다. 강남구 청년 인턴십 사업에 관내 유망 중소기업과 우수 청년 인재들이 많이 참여하길 기대합니다. 대학생 여러분, 기나긴 겨울방학 동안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 많으시죠? 해마다 강남구는 대학생들이 구정 전반에 관한 업무를 체험할 수 있는 행정체험 연수의 기회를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겨울방학 대학생 행정체험 연수에 참가한 학생들이 팔 일 청담 평생학습관에 모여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업무 및 교통시설 정책 공동주택 이런 구를 떠나가지고 규정했냐면 도심이라고 하는 도시계획 관련된 용어인데요.
강남구는 겨울방학 동안 대학생들이 구정 업무를 직접 체험하고 복지관 등지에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행정체험의 기회를 마련한 것입니다.
바로 지상 최고 높이의 전망대가 들어온다면 사업이 추진될 예정이고요. 이곳은
오리엔테이션 자리에서 구 현안 사업에 대해 안내하고 행정체험의 업무 안내와 유의사항 등을 전달했습니다.
지하에 이게 가지고 지하에 있지만 지상에 있는 아파트를 다 볼 수 있도록
강남에 다녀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강남도 많이 줄었죠.
일흔다섯 명의 대학생들은 일월 팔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약 한
강남.
대규모 광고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있는 이후에 옥외 광고도 있고 타임스퀘어라고 여기가 오백오십오 미터인데 이보다 십사 미터가 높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되죠.
달간 행정체험 프로그램에 참가해 구청, 동주민센터, 문화센터 등에 배치돼 행정을 비롯한 민원 보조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앞두고 대회의 중요한 상징이자 가장 큰 이벤트인 성화봉송을 가까이에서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성화봉송단은 일월 십오일 잠실 종합운동장을 출발해 삼성역, 영동대로 남단 교차로를 거쳐 강남역 뱅뱅 사거리를 지나 양재역까지 십이 점 사 킬로미터를 지나갔습니다. 강남구는 저소득 독거 어르신들의 집을 청소해주는 가클린 사업을 올해 더 확대 시행할 예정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독거 어르신 가구를 찾아 집안 청소와 소독을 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청소 지원뿐만 아니라 심리상담, 자원봉사자 정기방문 등 복합적인 서비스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서비스는 동주민센터 및 강남구 노인통합지원센터로 전화 신청하면 됩니다.
강남구는 구민들이 체계적인 컴퓨터 관련 프로그램을 익힐 수 있도록 지역별 정보화 교실을 운영합니다. 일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추첨을 통해 수강생을 선발할 예정인데요. 특히 일월은 교육장 점검 관계로 이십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매일 반으로 운영하오니 자세한 일정은 강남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남구는 장애인과 노약자, 병원 입원 중인 환자 등 불가피한 사유로 자동차 점검을 제때 받을 수 없는 구민을 위해 자동차 검사 무료 대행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서비스가 필요한 주민은 강남구청 주차관리과로 전화 신청을 하면 직원이 직접 차량을 인도받아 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강남구는 수서역세권 복합개발에 본격 박차를 가합니다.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지구계획이 국토교통부 승인을 거쳐 관보에 고시된 건데요. 이번 고시로 복합개발 사업이 더욱 속도를 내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가 명실상부한 동남권 지역 중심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일월 둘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